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시다시피 요 프로필 사진 완전 초간단으로 1분 안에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제 전에는 요 유튜브에서도 바꿀 수 있게 있었는데 지금은 바꿀 수 없어요. 들어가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꿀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초간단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출처는 제 출처고요. 제가 찾아낸 것입니다. 먼저 요 구글 요 앱에 들어가 주세요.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요게 있거든요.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계정 관리가 떠요. 이 계정 관리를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계정 관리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개인정보에 들어가 주세요. 그럼 이렇게 뜨는데요. 여기서 이름과 프로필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. 들어서 프로필 사진 설정 눌러주시면은 사진 선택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. 그럼 안녕!